전사의 정점에 서있는 몬스터 길포드 더 라이트닝입니다. 출격합시다. 길포드 더 라이트닝 레벨 8의 효과 몬스터. 원작에서도 동일한 능력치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죠노우치 비장의 한수로 유우기, 카이바, 마리크의 3원신 포지션입니다. 원문명 역시 같은 명칭이며 영문명 역시 같은 이름입니다. 길포드는 영미권에서 흔히 사용되는 이름입니다. 검을 잡고 돌격할 것 같은 자세가 잘 보이네요. 속성은 빛, 레벨은 8이며 종족은 전사족입니다. 공격력 2800, 수비력 1400으로 최상급 중에선 괜찮은 편입니다. 제물을 2장으로 할지 3장으로 할지 선택할 수 있다는 걸 알아둡시다. 활약상 안 볼 수 없겠죠? GM 작중에선 배틀시티 4강전에서 처음 등장했는데요. 자신의 효과로 마리크 필드 위에 플라즈마 1을 박살내었고 그대로 다이렉트 어택까지 직행. 하지만 마리크의 농간으로 죠노우치를 공격하도록 조종당하게 됩니다. 이후 라의 가피닉스 모드에 당해 장렬히 전사합니다. 도마편에서도 마이와의 대결에서 소환됩니다. 이때 역시 3장 제물 소환으로 특수효과 발동, 마이의 필드를 클린시킵니다. 마이에게도 번개검으로 다이렉트 어택을 먹여 큰 데미지를 선사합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턴 해피들의 봉황의 진으로 파괴되고 맙니다. KC 그랑프리 편에서도 출석. 이번에도 특수효과로 고대룡을 파괴했고 스고로크 할아버지에게 직접 공격으로 큰 데미지를 주었습니다. 이후 부활한 고대룡과 일기토를 다투며 동기어질합니다. 극장판 빛의 피라미드에서도 등장하는데요. 길포드의 번개검은 여전히 건재한 위력을 과시합니다. 짤막한 듀얼이었지만 처음으로 피니셔를 장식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OCG에선 게임 동봉으로 처음 등장한 길포드 더 라이트닝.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 6 익스퍼트 2에 동봉된 카드였죠. 타점은 백룡한테 지는 다소 애매한 스탯이지만 효과가 인간 번개이기 때문에 포텐은 강력한 편입니다. 낭만 넘치는 일러와 강력한 파워로 적당한 인기를 구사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환경은 하급 attacker마저 제외 효과가 있었고 결정적으로 카오스의 득세로 전혀 활약하지 못했습니다. 제물을 바칠 거라면 차라리 타점이라도 챙기는 가제트가 나을 지경이었죠. 확실히 예전에도 제물 마련이 쉽지는 않았나 봅니다. 지금은 어떨까요? 개체수 복사의 대표주자인 지옥의 폭주 소환을 시작으로 특수 소환 시 자신을 복사할 수 있는 히어로 키즈, 마찬가지로 개체수 복사에는 도같은 환상의 총사, 3기사 역시 제물 마련에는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하지만 같은 조건의 제물 없이도 소환 가능한 바르바로스가 등장했고 프리체인 필드 클린까지 생긴 마당에 차별점을 챙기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도 전사족 서포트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은 그나마 위안이 되네요. 전용 덱을 짠다면 그럭저럭 쓸만한 수준은 될 것 같습니다. 길포드 더 라이트닝의 일러스트는 둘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원본으로 알고 있는 이 일러스트와 사실 일본판에서 선공개된 진짜 원본 일러스트로 나뉩니다. 길포드 더 라이트닝의 수록 일럼입니다.
의외의 리메이크가 있는데요. 러쉬 듀얼에서 전관예우를 받았습니다. 강력한 번개검을 다루는 길포드 더 라이트닝. 낭만 하나는 최고네요. 카드위키 길포드 더 라이트닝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